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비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관용 표현을 공부하는 한국어 관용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같이 공부할 표현은 발 벗고 나서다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 사진을 보세요. 신발을 신고 있어요? 아니면 신발을 벗고 있어요? 네, 신발을 벗고 있어요. 무슨 상황이길래 신발을 벗었을까요? 같이 드라마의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간떨어지는 동거라는 드라마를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재진이와 혜선이의 대화입니다. 선생님이 저작권 때문에 위에 영상 링크를 걸어둘게요. 오늘은 영상을 먼저 보고 대화 내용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링크를 눌러주세요. 모두 영상을 잘 봤어요? 이제 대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재진이가 혜선이에게 부탁을 하나 하는데요. 아, 혜선아, 너 혹시 다미 좀 도와줄 수 있어? 다미는 재진이의 오랜 친구이자 이 드라마의 여자 주인공입니다. 도와? 뭘? 어, 그니까 소개팅 나가서 어떻게 하면 안 어색한지 그런 자잘한 팁이라도 내가 좀 줄 수 있나 해서. 걔가 소개팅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 재진이가 친구 다미를 위해 소개팅을 주선하고 있는데요. 다미가 소개팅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진이의 말을 듣고 혜선이 표정이 안 좋은데요. 난 왜 소개팅을 많이 해봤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혜선이가 퉁명스럽게 물어봅니다. 엄청 예쁘니까. 너처럼 예쁘면 막 소개팅 이런 거 되게 많이 들어오지 않나? <laughs> 재진이가 사회생활을 아주 잘하네요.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상대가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을 잘 알아서 하는 사람들에게 오, 사회생활 잘하네. 농담으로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 말을 듣고 역시 혜선이가 기분이 좋아졌네요. 그래, 그럼. 어려운 일 아니니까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혜선아. 우리 진짜 다미를 위해서 발 벗고 나서보자. 응? 재진이가 관용어를 썼습니다. 혜선이가 또 관용어를 못 알아듣고 발까지 벗어야 돼? 이렇게 물어봅니다. 응, 이왕 개입하기로 한 거 제대로 하면 좋잖아. 잠시 망설이던 혜선이가 결국 신발을 벗었는데요. 그래 뭐. 근데 이게 소개팅이랑 무슨 상관이야? 진짜로 신발을 벗는 혜선이를 보면서 재진이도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어? 응? 응? <laughs> 서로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넌 왜 안 벗어? 다미를 위해 발 벗고 나서자던 재진이가 신발을 벗지 않자 혜선이가 물어봅니다. 이 말이 재진이를 더 당황하게 했는데요. 어? 여러분, 관용어를 모르면 이렇게 대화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관용어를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같이 공부해요. 발 벗고 나서다. 사전에서 찾아보면 적극적으로 나서다 라는 뜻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드라마 속 주인공들처럼 친구를 돕는 일에 발 벗고 나서다. 또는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에 발 벗고 나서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한국 사람들이 발 벗고 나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생각하면 골프 선수 박세리를 떠올릴 것 같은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팔 년 그중 대한민국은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때 박세리 선수가 시합 중에 물에 빠진 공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발 벗고 들어가서 마침내 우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많은 국민들이 감동을 받고 또 힘을 얻었는데요. 선생님이 이 영상도 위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링크를 눌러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공부한 관용 표현이 들어있는 드라마 영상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선생님이 여러분의 공부를 돕는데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두 안녕.